기절시키고 옆에 있는 새끼 기절하고 옆에 있는 새끼 쏘더라고.
응? 원래 상황은 비슷한데? 약간 덜 짜는데.
근데 구급상자 빨고 있을 거 아니야. <laughs> 지금 구급상자 있다 하면서.
아,
아.
아, 여기 아파.
아, 왜?
어.
그래? 아, 저 한 번 가봤다. 항상 먹을 때는 형 T 누르고 먹어리. <laughs>
공장부터 그 총이 많다.
응?
그 다음에 위에 이거 병원 많다.
응.
와, 몇 명 있다.
한 팀 있는 것 같은데. 두 팀?
다 잡아버려요.
어, 제법 많다, 형아.
어, 좆된 거야. 먼저 공장 들어가지고 진짜. 니 쪽에 한 명 갔다. 잘했어, 이제요.
제가 저기 2레벨 저기 있다.
여기. 연막탄.
와, 이 건물 안에 사람 많다.
어.
아, 여기. 아. 제발, 살려줘. 살려줘. 와. 아, 아깝다.
아, 까비. 다 잡을 수 있었는데.
그 아깝네. 쟤 실력 죽어. 나 이거 빡인데. 아, 실력 많이 좋아. 안녕. 왔어?
안녕하세요, 형님.
같이 하자. 쟤 취소.
예. 들어갑니다.
어? 잠깐만. 음.
전화 왔다. 형님, 저 전화 좀 받고 올게요.
어? 어?
전화 좀.
어.
야. 음.
응. 맞아.
내 동생이네. 알려 전에 알려.
안녕하세요.
마이크 안 되나? 맨 밑에?
아니, 마이크 돼요. 마이크 되는데 전화한다고.
아.
형이 맨 밑에 아시아 그거 하죠, 서버.
어. 뭐고 이거? 동아시아.
오토 매칭 끄죠? 오토 매칭.
잠깐만.
다방이. 잠시만요.
어.
다방이 왔는데. 형님, 시작하죠, 그냥.
왜? 왜 안 와?
다방이 15분에 온답니다.
어제 맞은 아니. 이거 동아시아 어디고? 남아시아.
동아시아인가?
몰라 하자. 진짜 못한다.
응.
애들이.
아니, 나 하자마자 두 번 틀렸다. <laughs> 어, 아까 형아 잘 때.
저기.
마이크 샀어요?
아, 저 이어폰 꼈습니다.
아,
이어폰, 휴대폰 이어폰.
明还读啥？
뭐라 하노?
그럼 동생분은 나이가 어떻게 돼요?
저, 네, 말 편하게 하세요. 저 24살입니다.
헐.
<laughs>
어, 부럽다.
<laughs> 나도 부러워. 뺏어 나이.
컴퓨터 줄 테니 나이랑 바꾸고 싶다.
재단지 1년 됐어.
어, 딱 좋을 텐데요.
생글생글할 때. 어디로 갈래?
아, 갈 데가 지금 포친키 가까이 날아가지고 이쯤에 가면은 떨어지거든요.
아, 몰라. 야, 왔다.
15분에 도는데 15분에.
자, 뛰지요. 이쯤에서 낙하산 피면은 이까지 가고요.
아.
아니면 노란, 여기, 이쪽이 떨어져서 파밍하죠.
야, 안 되겠다. 그냥 쭉 가겠다. 갈 수 있겠다. 그때부터 일단.
아, 저 앞에 한 명 떨어집니다.
와, 두 명, 내 앞에 세 명.
와, 많다, 많다, 많다.
야,
야, 파란 핑 찍은데 다 가자, 우리.
네네네. 파란빛 찍은데 한 팀, 한 팀, 한 팀 떨어져요.
와, 한 팀.
건물 5개 있는데.
거기 한 팀 떨어집니다.
어! 이상하게 들어왔다. 시작하자마자 반피 대피.
와,
어, 씨.
이런 개 같은 거.
혹시 렉 걸려?
와.
예, 핑 떨어지는 렉 걸린다.
사람들 있어가지고
예.
떨어지.
와, 이거 그지 같네, 진짜.
아,
야, 씨, 위험하다.
어디가, 오른쪽에 사운드 들리네.
형님, 저 총이 없습니다. 뭐 하고 싶은데 총이 없어요.
어? 샷건이라 줄까?
어, 예, 샷건이라도.
니가 좋아하는 그거 가져가자. 사이가. 아, 탄도 있, 탄. 탄 여기. 탄 여기 바닥 있다.
무서워서 못 다니겠다.
그 근처에 있다.
아까 그쪽 건물에서 안에 사람 있더라고.
아, 죽었다.
건물에 올랐나?
건물 올라간다. 오이 씨발. 아,
아, 너무 많다, 사람이.
아, 한 번도 없다 진짜 미치겠네. 온다 온다 온다. 아, 아니다. 반대편으로 가. 오른쪽으로 올 수 있대. 내 쪽 말고.
아씨.
아니.
에이, 다시 하자, 다시 하자.
너무 많이 떨어져가지고.
아, 일단 파밍 상태가 별로 안 좋았다. 응.
만유리 안. 아직 만유리.
어. 지금 보내긴 했는데. 내가 나 똥 싸러 간다.
거 하죠, 거 하죠, 거 하죠.
그래, 갖고 하자. 야, 방금 진동 울리지 않았나 뭔가?
대충 봐야지. 끝나시면 되나.
진동 울려가지고 지진 나가지고 핸드폰 안 된다 그러나.
핸드폰이 떨어져 깨졌다고.
아, 오늘 진짜 게임 안 되네. 아, 씨. 아까부터 진짜 뭐야. 그렇긴 했나?